2024년 3월 26일 237 화요 제자훈련 메시지 정리입니다. 하나님은 전도자 여러분에게 세 가지의 사명을 주셨는데요. 그것은 각인과 뿌리와 체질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1강 말씀 제목은 각인을 바꾸면 운명이 바뀝니다. 그러면 무엇이 각인되어야 되냐면 절대망대가 각인되어야 됩니다. 이 절대망대 각인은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40일간 하신 것으로 절대망대가 각인되는 것이 모든 것의 답입니다. 이 절대망대를 각인하려면 7망대를 기도로 누려야 됩니다. 7망대란 성삼위 하나님, 또 보좌의 축복, 과거, 오늘, 미래 세 가지 시대, 그리고 오력, 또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기는 힘, 또 미리 응답과 세 가지 뜰입니다. 이렇게 7망대 기도로 절대망대를 각인하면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일어납니다. 시스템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24 파수꾼이 되고 24 행복, 또 24 능력, 24 안식을 얻고 오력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일어난 성경적인 증거는 렘넌트 7명, 또 초대교회와 안디옥, 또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에 무속, 점술, 우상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2강 말씀의 제목은 뿌리가 내리면 치유가 됩니다. 무엇이 뿌리 내려야 하냐면 영원한 작품이 뿌리 내려야 합니다. 이 영원한 작품이란 오직 유일성 재창조에 응답받으며 치유가 일어나서 작품을 남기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원한 작품이 뿌리 내리려면 7여정을 기도로 누려야 합니다. 7여정은 성삼위 하나님의 길, 또 10가지 발판, 10가지 비밀, 5가지 확신과 9가지 흐름, 62가지 삶과 캠프입니다. 이렇게 7여정 기도로 영원한 작품이 뿌리 내리면 정확한 흐름 속에서 지속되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정확한 흐름은 말씀의 흐름, 응답의 흐름, 전도의 흐름 속에 있는 것이고, 지속되는 응답은 말씀으로 편집되고 기도로 설계하고 현장을 디자인하는 것입니다.
3강 말씀 제목은 체질이 되면 변화가 됩니다. 무엇이 체질돼야 되냐면 정확한 언약이 체질이 돼야 됩니다. 요게벳, 오바댜, 바울은 성경 속에 나온 정확한 언약을 붙잡은 증인들입니다. 이 정확한 언약이 체질되려면 7 이정표를 붙잡고 아침과 낮과 밤의 3 집중과 문제, 갈등, 위기가 축복이 되는 3 응답, 그리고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로 3 세팅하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정확한 언약이 체질되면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이 되고 오력을 얻게 됩니다. 자, 현장 복음 메시지 교재 강의 60과의 제목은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한계가 없으신 분은 오직 하나님만인데요. 오직 하나님만 무한하신 능력이 있습니다. 세상의 과학, 또 경험, 논리, 내 생각은 한계가 있고 재앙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61과 제목은 적군을 이기는 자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영적 싸움인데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확신을 가지고 염려를 주께 맡기며 무장을 해야 됩니다. 사탄은 구원을 받아도 확신 없는 자를 공격하고 또 염려하는 자를 공격하며 무장하지 않은 자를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을 비롯한 5가지 확신을 가져야 되고 염려를 다 주께 맡겨야 되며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0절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할 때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62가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꿈을 성취하는 단계입니다. CVDIP를 확실하게 가지려면 영적 서밋을 누려야 합니다. 영적 서밋을 누리는 정시기도 속에서 CVDIP를 발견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CVDIP를 확실하게 가지면 개인화가 되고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능력인 24, 25 영원이 되어집니다. 63과 제목은 왜 전도해야 하는가? 왜 전도해야 되냐면 전도의 내용인 복음이 모든 것이기 때문이고, 전도는 사탄의 세력을 꺾는 길이기 때문이며, 또 전도는 하나님의 최대 관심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일이며, 전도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고 또 전도할 내용인 그리스도가 유일한 분이기 때문이고, 또 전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비밀 통로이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유일한 길이고 하나님의 최고 축복을 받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전도는 하나님 나라의 면류관을 예비하는 길입니다. 64과 제목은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시는 사람입니다. 성령 충만의 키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예수님이 주신 가장 중요한 약속으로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고 전하는 자에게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딕 힐릭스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 없는 모든 사람은 선교의 대상이고 그리스도가 있는 모든 사람은 선교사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의 현장에서 선교사로 살아가는 전도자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